같은 워크샵을 진행하더라도 워크샵 안에서는 주도적으로 리드하는 이제 사람도 있을 거고, 어, 이제 관조하는 입장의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워크샵을 진행하다 보면 참여 정도에 따라서 워크샵 공간 안에서도 공간적 레이어나 켜가 구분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저희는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사람들이 자기 포지션을 찾을 수 있도록, 그래서 창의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생각의 다름에 따라서 공간들이 반응할 수 있도록 이제 공간 안에 또 공간이 들어갈 수 있고 공간과 공간이 겹치게 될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그 공간과 공간이 백 퍼센트 단절되는, 단절되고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의 관계성을 갖고 있으면서 경계를 구분해주는 그런 필터링의 역할을 해주는 벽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완전히 막힌 것이 아니라 시각이나 시선이나 아니면 이제 빛의 환경에 대해서는 구획을 해주지만 또 워크샵을 하는 프로세스나 과정에 있어서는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반투명한 벽면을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재료들은 쉽게 분리가 되고 이제 최소 공간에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고, 네, 필요한 상황이 다시 발생됐을 때에는 필요한 개수만큼을 가지고 공간을 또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재사용과 재활용이 가능하고, 또 어떤 조건이든지 간에 크기와 형태를 어, 사용자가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모듈을 제안하게 됐습니다.